안녕하십니까. 바디 디자이너 김지훈. 아니, 운동할 때는 그렇게 시덕거리면서 이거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절대로 자기 자신과 타협하시면 안 됩니다. 하루 전 시간에 뭐 하셨어요?
쌀, 고기 삶아서 야채랑 뭐 토마토랑
조미료는요? 조미료는요?
쌈장.
예? 쌈장이요?
아, 별 쌈장 갖고 그래. 되게 황당해 하시던데요?
지금 쌈장을 먹으면은 우리가 여태까지 먹었던 수분을 다 잡고 있어가지고 안 나요. 평생 돼지로 살아야겠네. 돼지로 살아야겠네. 힘들어요? 지금 소금기 반도 못 뺐어. 빨리 뛰어요!
이름도 못 내시겠어요.
방치했던 몸을 한번 느껴보세요. 끌고 가면서. 하는 데까지 하세요. 안 하시면 안 돼요. 자, 더 빨리!
여덟.
자, 좀 더 크게! 살 때문에 창피했던 적 있었을 거 아니야? 자, 좀 더! 더! 더!
나는 살고 싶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.
아름답게 살고 싶다.
쓰러질 거야, 지금? 이대로 쓰러질 거예요?